Full name 플로리안 리하르트 비르츠, 키 176에 72kg로 균형 잡힌 신체 조건을 지닌 그는 2003년생 독일 국적의 오른발 공격형 미드필더입니다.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치명적인 부상을 딛고 복귀 후 완벽한 기량을 선보이는 재능이 있는데요. 벨링엄, 무시알라, 아데예미, 무코코와 함께 분데스리가 최고의 유망주로 촉망받고 있는 플로리안 비르츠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레버쿠젠 역대 최연소 출전 기록과 최연소 득점 기록을 모두 갈아치우며 지난 시즌 베스트 11에 신인상까지 수상한 히트 상품이기도 한데요. 전차군단의 신형 엔진으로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 빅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과연 어떤 능력을 지닌 선수인지 Scouting Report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르츠의 포지션은 10번로를 수행할 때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공격형 미드필더인데요. 활동량이 좋아 중미 mezzala 활용도 가능하고 심지어 윙어나 세컨 스트라이커로도 기용할 수 있는 공격 지향적 미들 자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후반기 부상에서 복귀한 그의 heatmap을 살펴보면 중원에서 넓은 활동량을 보이면서도 꽤나 직선적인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낮은 위치로 내려와 빌드업에 관여하면서 볼운반을 통해 직접 공간을 창출하기도 하고 파이널 서드에 도달해 다양한 공격 포인트를 생산해내는, 즉 라인 사이 하프 공간을 활용해 상대 박스 타격을 즐기는 포지셔닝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치 위 비르츠의 모습을 지켜보면 섬세하고 부드러운 on the ball이 단연 눈에 띄는데 바로 한두 명의 상대는 유유히 벗겨내는 민첩한 동작의 드리블이 아주 일품입니다. 사뿐사뿐 스텝을 이어가는 부드러운 볼터치, 다음 상황을 빠르게 대처하는 민첩성을 겸비한 그는 상대와 마주하는 대인 대결에 강점을 둔 타입인데요. 워낙 섬세하고 정교한 발밑 기술을 지니고 있어 위치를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keeping과 돌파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기 진영 깊숙이 내려와 후방을 지원하면서 강한 pressing을 털어내는 탈압박이 특히 인상적인데요. 주위를 인식하는 판단력과 더불어 상대가 먼저 달려들길 기다리는 침착성, 이를 구현할 타고난 기술과 반응 속도를 비벼내며 꼭 자석이라도 붙은 듯 상대를 유린하는 짧은 터치의 드리블을 매 경기 시전하고 있습니다. 비르츠의 드리블이 더욱 효과를 발휘할 수 있었던 건 단순 압박을 벗어나는 데 그치지 않고 공격 서드를 가로질러 로밍하는 전진성을 갖추었기 때문인데요. 전방 빈 공간을 찾는 스캔 능력이 좋은 데다 돌아서 전진을 감행하는 과감성을 지니기도 했고 전환에 용이한 신체적 밸런스도 준수히 잡혀 있어 역습은 물론 지공시에도 위협적인 돌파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 상대와 경합하는 전진뿐 아니라 압박이 시작되기도 전에 상황을 회피하는 볼캐리어의 면모도 종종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무척 경쟁력 있는 스프린트를 뿜어낼 순 없지만 단거리 이동에 유용한 순속을 지녀 후방에서 전방으로 볼을 운반하는 데 그 효율을 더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공간 창출의 목적이 달성되고 나면 흐름을 끊지 않고 간결한 연계를 이어갈 줄 알아 최소한의 경합으로 드리블을 마무리하는 모습이 매력적인데요. 20-21 시즌 90분당 드리블 2.1회 성공률 67%, 지난 시즌 2.3회 성공률 65%, 심지어 부상에서 복귀한 이번 시즌 역시 2.6회로 무려 59%의 꾸준한 능력을 찍어내며 동나이대 최고의 드리블 효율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안정적으로 keeping하고 돌아서며 전방을 향해 직접 공간을 창출해낼 줄 아는 선수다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전환에 성공한 그는 또 하나의 특성을 꺼내들며 공격을 주도하는데 03년생 어린 나이가 무색할 만큼 여유롭고 간결함 묻어나는 패싱력이 바로 그것입니다. 침착함 묻어나는 안정적인 볼 keeping, 주위를 인식하는 판단력을 두루 갖춘 비르츠는 만 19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후방부터 주도적인 playmaking을 펼치는데요. 엄청난 활동량의 off the ball이 좋아 중원 전 지역을 넘나들며 전개의 중심이 되는 선수입니다. 그의 전환 과정에 가장 돋보이는 건 볼을 소유하는 데 강점을 지닌 타입임에도 의외로 간결한 연계에 중점을 두었다는 것인데요. 보여줄 게 많아 흐름을 깨는 여타 유망주와는 달리 볼 keeping 이후 템포를 끊어먹지 않는 패스를 전달하거나 상대를 끌어들이는 지연 드리블을 펼치다가도 절대적 타이밍에 손쉽게 볼을 내어주며 공간 창출의 목적을 둔 돌파력에 그 효율을 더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성향은 종종 비견되는 전차군단의 동갑내기 스타 무시알라와 구분짓는 특성이라 할 수 있는데, 무시알라는 속도와 스킬에 기반한 dribbler인 반면 비르츠는 드리블에 이어 간결한 패싱력을 지닌 플레이메이커 타입으로 명확히 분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섬세하지만 직선적인 면모를 갖춘 돌파력만큼이나 그 특성을 그대로 빼다 박은 전진 패스가 무척 인상적인데요. 전방의 동료를 찾아낼 헤드업을 시작으로 전진성 짙은 공격적 성향과 대담함이 어우러져 있어 가능한 3선에서 2선으로 또 파이널 시퀀스를 가로지르는 패스를 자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90분당 패스 성공률 79%, 턴오버 13.9회의 기록으로 가늠할 수 있듯 안정적인 배급보단 도전적인 시도가 많은 타입인데 종종 소유권을 넘겨주기도 하지만 그만큼 공격적 롤을 맡은 미들 자원이라 그가 지닌 대담한 수직성에 점수를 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직접 공간을 창출해내면서 연계할 수 있는 능력을 동시에 갖췄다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대 박스 접근에 성공한 비르츠는 다양한 방식으로 승부를 가르기 시작하는데 바로 득점과 도움을 가리지 않고 찍어내는 천부적인 포인트 생산 능력이 단연 공포입니다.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창의적인 공미로 평가받고 있는 그는 파이널 서드에 위치했을 때 엄청난 효율을 자랑하는 찬스메이커인데요. 지난 시즌 리그 24경기 7골 10도움, 이번 시즌 11경기 1골 6도움을 기록하며 공격적 포인트를 생산하는 데 매우 뛰어난 선수입니다. 무엇보다 공간 창출, 연계 능력과 더불어 박스를 찢어놓는 킬패스의 정교함이 지리는데요. 상대 뒷공간을 인식하는 지각 능력은 물론이고 루트를 구상해낼 천부적인 창의력과 힘 조절이 가능한 섬세함을 선보이며 예측하기 힘든 찬스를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가히 타고났다 할 수밖에 없는데 지난 시즌 24경기 빅찬스 제공 15회, 90분당 키패스 무려 2.5회, 이번 시즌 11경기 빅찬스 제공 9회, 90분당 키패스 역시 2.4회의 높은 기록으로 알 수 있듯 마지막 블록을 해제하는데 최고의 재능을 지닌 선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낮게 깔려오는 스루볼뿐만 아니라 지난 시즌 롱패스 성공률 75%, 칩패스 60%, 이번 시즌 롱패스 59%, 칩패스 55%를 찍어내는 킥력마저 힘을 보태는 모습이 놀라운데요. 후방에서의 로빙 패스나 얼리, 심지어 코너킥과 같은 세트피스를 담당하고 있어 다양한 방식의 도움을 꾸준히 뿌려내고 있습니다. 또 냉철하게 골문을 주시할 줄 아는 선수라 구석을 향하는 간결한 마무리 능력도 갖추었는데요. 먼 거리에서 때려놓는 슈팅의 힘은 다소 아쉽지만 간결한 템포를 활용해 득점에 성공하거나 문전 침투에 이은 off the ball의 퀄리티를 자랑하며 출전 시간 대비 엄청난 양의 포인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파이널 서드를 타격하는 데 있어 이미 완성형에 가까운 재능을 지녔다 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최고의 유망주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만큼 이것만 보완했으면 하는 몇 가지 아쉬움을 굳이 찾아보자면 활동량 만발 수비 가담의 의지에 비해 효과가 미비한 수비 기술이 다소 아쉽기는 한데다 공중에서의 경합과 몸싸움에 약한 미완의 피지컬은 분명 불리함을 더하기도 하고 도전적인 on the ball의 미스가 적지 않아 소유권을 잃는 턴오버가 많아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사실 가장 염려스러운 건 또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너무 많은 부상 이력이 성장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치명적인 부상에서 복귀한 이번 시즌 되려 절정의 폼을 과시하고 있기도 하고 대부분의 아쉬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완될 경험적 미숙함으로 보여 부상에 대한 관리만 조금 더 신경 써준다면 시즌을 거듭하며 지켜볼 만한 자원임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안정적으로 keeping하고 돌아서며 전방을 향해 공간을 창출하는 비르츠는 간결한 on the ball 능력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전개를 주도하는 미드필더인데요. 파이널 서드를 타격하는 데 이미 완성형에 가까운 재능을 발휘하며 다양한 공격 포인트를 생산해낼 수 있는 찬스 메이커 기대주 중 한 명입니다. 상대를 끌어들이고 회피하고 연계하며 스루볼을 만드는 데 잠재력을 지닌 선수인 만큼 틀림없이 동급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는 재능인데요. 과연 어떤 레벨의 선수로 step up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분데스리가 유망주 5대장 플로리안 비르츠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 선발단장 티키양이었습니다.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